동영상.
아, 이거 동영상이야?
네.
잘 나와?
잘 나와요?
얼마나?
아니면 처음부터 마지막에 줘도 되지. 그지?
동구 누나.
아니, 아니, 내일 마지막.
내일 마지막 들어오면서?
캠코더.
일찍 일어서 나무까지 들어가면 우리가 보통 일곱, 여덟 시에 나온대.
학교 거.
학교 거야, 이거?
네.
나 한마디만 할게. 교수님, 저 잘하고 있어요.
좋은 일 생긴대. 어. 그, 그때 가볍게 강릉에서 한 명만 했는데 일이 잘 풀렸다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래.
아홉 명이야.
언니! 난 아들을 얻었대, 아들을. 아들 낳는다. 교수님! 강릉에서 참배하면 좋은 일 생긴대요. 해요, 우리.
가요, 언니, 우리.
그냥 마음, 그냥 참배하면.
멋있는 남자친구 하나 해달라고 해.
한몸에 번호 어떡하고.
나 걔 필요 없어.
너 아직까지 사귀냐? 네. 어, 그래? 오래 간다.
결혼해야지, 뭐냐.
왜 좋아? 아니야, 그게
가요, 세상에.
갑시다.
야, 오빠는 기다려줘야지.
같이 들어가야 돼. 이게 하나로 한 장으로 나와.
아, 버스 있다. 버스 있네.
오빠들 갔네?
어, 간대.
차는?
차
야, 우리가 먼저 갔다가 가서 이렇게 둘러보고 있다가 온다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왕릉을 뭐, 뭐 얼마 가보시는지 모르지만 이제 능에 대해서 거의 비슷한데 저 뒤에 쳐져 있는 건 곡장이라고 불러요. 담장이 아니고. 그 다음에 안에 둥그런 거 봉분. 봉분은 우리 일반적으로 묘에서 봉분이라고 부르는데 능에서는 봉분이라 안 부르고 능상 또는 능침이라고 부릅니다. 명칭이 틀려요. 그 다음에 저 능상과 능침을 보호하고 있는 열두 가지 동물을 우리가 십이지신 이렇게 얘기하죠.
네.
그 십이.
제가 이제 배 하면 엎드렸다 흥하면 일어나는 거 따라서 하세요. 네 번. 근데 그 어, 짧은 시간, 순간에 소원을 한 가지 비십시오. 나는 아침에 출근하면 아홉 시, 열 시 사이에 이제 와서 매일 네 번씩 하고 가요. 좋은 일이 있다 그래가지고. 자, 시작합니다. 배, 흥, 배, 흥, 배, 흥, 배, 흥, 배. 자, 기를 많이 받으시고, 이제 소원 빌었죠? 네. 소원, 소원.
야, 밥 지금 할까? 햇밥?
밥 안 했어?
어.
얼마나 남았어?
아, 내가 찌개 좀 많이 나온다.
강빛 노을 텐션.
그리고 이제 햄 썰어야지.
강빛 노을 텐션.
햄 썰자. 햄 프라이드.
노을.
엄마 햄 썰나? 네, 찢었어요.
네, 했어, 씹었어요.
어.
그릇 하나 주봐. 언니가 갖다 줄게.
여기다 해, 여기다. 여기다 설거지 해야 돼.
모르면 오빠한테 또 전화해.
여기다, 여기다 놔.
음.
지연아.
어, 왜, 왜. 아, 뭐야.
나 볼 때마다 왜, 뭐야 이래.
계속 낚이네.
지은아, 우리는 막 이러고 있는.
물 왜? 물 왜 이렇게 갖고 왔어?
그냥 우리 저 대충 먹으려고.
아, <laughs> 나 또 그거 뭐 넣는다고.
명진 누나는 알아서 이거 먼저 해주시네.
착하지?
아니야, 뭐 그런 거죠. 착하다고 쓰는.
야, 근데 이거 소스에서 떡볶이 냄새 나.
나도 지금 그 생각했어.
깨진 얼음들을 보십시오.
굉장히 추워 보입니다. 네, 사진을 찍고 있는 조장 천세홍입니다.
어, 메모리 없대. 희수야! 희수야, 큰일 났어. 메모리가 없대.
어?
메모리 없대. 어? 메모리가 없대.
메모리가 부족하답니다.
저장 공간이
와우! 와우! 그쵸?
아, 메모리 없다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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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오빠,
와, 진짜 문안이 다 미쳐 보인다. 맑다. 근데 되게 추워 보인다.
아니야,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근데. 물이 엄청 맑죠?
어, 어떡해! 얼음이랑 충돌한다. 어, 어떡해! 얼음이랑 충돌한다.
오.
아니야, 얼음 만져봐. 나 얼음 만져봐.
얼음이 소리 안 났습니다. 소리 안 닿아요. 사진을 찍고 있는 최희수 양. 손이 안 났습니다.
팔이 껴놨네.
소리 안 났습니다. 아, 배에 탄 소감 어떻습니까?
굉장히 차, 탑승감이 좋고요. 이 얼음 강물 사이로 이 질러가는 이 배의 힘찬 발버둥 소리가 제 마음의 심장과 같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사진을 찍고 계시는 최희수 양.
어, 물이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해요. 와, 진짜 완전 깨끗하다, 진짜. 와, 진짜 감탄한다, 이거.